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혜인입니다. 자, 혜인은 몇 가지 테마가 있죠. 어제 상한가를 그야말로 밀어붙이듯이 올라갔습니다. 자, 뭐 닫다가 풀렸다, 강상은 아니에요. 들어갔다 강상은 아닌데 막판에 올린 상이라 또 의미는 있긴 있습니다. 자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장갑차, 고성능 장갑차 타이곤에 탑재되는 엔진 공급 계약, 이게 상한가 원인이었습니다. 자, 앞전에도 혜인이 뭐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. 뭐 4대강 재복원한다. 작년 12월이었죠. 이때 조금 올라왔었고, 그리고 앞전에서는 복원 테마, 우크라이나, 이런 것들이 있었죠. 자, 근데 우크라이나 복원 테마는 조금 그렇죠. 이건 선정될지 안 될지는 뭐 그건 일단 의심스러운 것이고, 4대강 복원 이런 거는 조금 관계가 있을 수 있죠. 그리고 지금 뭐 <clears throat> 이런 공급권은 실질적으로 계약이기 때문에 이런 건 굉장히 좀 좋은 의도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혜인이 생각보다 재무가 상당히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자, 회사도 좀 되게 건실한 회사고 재무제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일단 뭐 공격하시는 건 좋습니다. 단타 뭐 하지 말래도 뭐 하실 거니까 말씀드리는데, 강상이 아니라는 점은 조금 갭상승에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. 자, 만약에 갭상승을 노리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확실한 뭐가 있어야 돼요. 아, 이거 또 상가겠지라는 욕심보다는 단계마다 몇 프로마다 분할 매도, 그리고 꺾여 내려오면 빨리 수익 실현해버리는 그런 좀 스피드한 그런 매매가 필요할 것이고요. 혜인 나는 믿는다. 뭐 테마도 한 3개 정도 있고, 향후에 좀 멀리 갈 것을 시장과 더불어 좀 봐서 눌림에서 좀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느긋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죠. 그렇다는 건 오늘이 매수 포인트가 아닐 수 있어요. 그런 분들에겐. 그리고 아, 무슨 소리냐, 한 번에 나는 해치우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무조건 오늘 끝장을 승부를 볼 필요가 있겠죠. 자, 일단은 조정 라인들을 말씀드릴게요. 8,320원은 일단 어제 종가였기 때문에 이게 중심값이 되는 거예요. 오늘 갭이 뜨면 8,700원 이상 갭이 뜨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9,600원. 자, 그리고 round figure 9,000원도 당연히 중요하고요. 10,000원도 중요합니다. 다 요거를 다 넣어놓겠습니다. 요렇게 라인만 해놓고 해도 어디 가서 위험하게 했다는 말을 안 들을 거예요. 자, 요 라인만 저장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깊게 보시는 분들, 자, 향후에 혜인을 모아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7,800원 라인이 매수 포인트예요. 2차 매수는 7,500, 아, 죄송합니다. 7,250원. 예. 이렇게 두 개 매수하시는 게 맞습니다. 예. 자, 물론 301선 이탈하면 다시 손절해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그게 싫은 분들은 3차 매수까지 301선을 예, 짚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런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. 자, 이게 앞전 저항입니다. 자, 일단 오늘 8,320원 이하에서 시가를 시작하잖아요. 예, 만약에 그러니까 어제 종가보다 시가가 낮다 그러면 예, 뭐 7,800원까지는 그냥 몇 분이면 갔다 올 수도 있어요. 예, 중간 꺾일 수도 있고요. 중간 지점이 7,250원이고, 자, 오늘 갭상승이 났다 그러면 애매한 갭보다는 8,700원 위로 갭이 뜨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일단 9,000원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. 자, 이거를 어제 그 엔진 공급 계약으로 얼마나 밀어붙일지는 예, 이거는 뭐 세력의 힘과 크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예. 자, 그렇기 때문에 근데 예, 저는 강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, 무조건 밀어붙이는 거는 굉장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절대로 강상이 아니에요. 바로 붙인 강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, 조심하실 필요는 있다. 단 좋은 거는 시간에서 뭐가 없었다는 거, 예, 그거는 좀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. 자, 이제 이게 돌파가 시도되면 1차 저항 9,000원, 2차 저항 9,600원, 3차 저항 10,000원입니다. 오늘 예, 그렇게 관리하시면 돼요. 그리고 혜인을 이 회사 괜찮다. 난 본지 잘 모르는데 이 재무도 괜찮고 예, 내용도 괜찮고 좀 장기적으로 한번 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7,800원이 깨져야 매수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혜인이었습니다.